나는 오늘 벵에돔 때문에 무릎을 꿇었다. 날씨 좋은 주말에 낚시를 안 갈 수는 없다. 이건 뭐 고기가 안 잡혀도 좋을 것 같은 날씨다 라고 생각하지만 정말 그렇지는 않다. 미끼는 홍게비다. 하나 골라서 맛있게 보이게 바늘에 잘 끼워서 민장대로 상쾌하게 던졌다. 다행히 금방 입질을 했다. 손맛이 심각하게 좋지는 않다. 망상어다. 찌를 팍팍 물고 들어가지는 않았다. 그때 살짝 올리면 덥석 문다. 이번에는 손맛이 좋았다. 망상어다. 망상어는 충분히 극복되는 잡어이고 오히려 좋은 신호다. 오늘 벵에돔 입질이 이랬다. 미끼를 살짝 물고 가만히 있는다. 그럼 살짝 들어서 자극을 주면 깜짝 놀랐는지 밑이나 옆으로 파고든다. 잘 켜져 있던 액션캠을 켜겠다고 끄고 다시 켜는 단골 실수를 했다. 거치한 폰카메라가 나의 바보 같은 장면을 담았다. 액션캠 끄는 소리다. 처음에는 너무 커서 능성어 같은 바리과 종 작은 고기인 줄 알았다. 그래도 유튜브 욕심에 빨리 올리지 않았는데 그게 화근이었다. 지금쯤 벵에돔인 것을 알았다. 뒤늦게 목줄이 0.6호이고 이미 너덜너덜해졌을 거란 생각이 났다. 걱정대로 간단하게 끊어졌다. 이때 손으로라도 건지기를 시도해볼 걸 하는 후회가 든다.
In the 5, 5, 5, 5.
멘탈과 채비를 새로 고쳐먹고 다시 시작했다. 다행히 똑같은 패턴으로 입질을 한다. 살짝 잠겨서 가만히 있고 충분하다 싶을 때 챔질. 이번엔 카메라 실수도 없이 다 찍었다. 0.85로 목줄을 올렸지만 자동으로 자세를 낮추게 된다. 내심 방금 그 사이즈가 또 물었겠구나 기대했다.
아까보다는 작지만 그래도 크다. 수초도 조심하고.
Landing sequence interrupted.
잡았다. 흥분해서 카메라에 제대로 담지도 않았다. 이건 조금 지나 이성을 되찾고 찍은 벵에돔이다. 점심도 싸왔다. 닭곰탕에 밥을 말았다. 오후엔 바람이 불었지만 고기는 잡혔다. 노래미다. 벵에돔이 있으니 방생했다. 벵에돔처럼 입질한다. 안 걸렸다. 그러면 다시 같은 자리에 넣어줬다. 챔질. 벵에돔이긴 한데 아기다. 방생. 벵에돔이 계속 입질했다. 돌틈으로 파고들려고 했다. 방생급 벵에돔. 잠시 입질이 없어서 쉬엄쉬엄 하다가 낚싯대를 훅 가져가는 입질을 받았다. 카메라를 켜니 이미 고기는 옆으로 쭉쭉 째고 있을 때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전에 놓친 사이즈를 기대했지만 그건 아니었다. 실망을 하고 있을 때쯤 또 목줄이 터지고 전기줄에 채비가 걸렸다. 찌는 부러지고 낚싯대 뒷마개도 사라졌다. 뒷마개가 없으면 금방 낚싯대가 부러지기 때문에 하나 샀다. 역시 낚시의 방심은 금물이다. 이번엔 베도라치.
Unacceptable landing zone.
물에 제대로 방생해줬다. 어두워지는데 여긴 어두울 때 씨알이 커서 계속했다. 입질도 보기 좋게 했다. 벵에돔. 아주 조금 커졌지만 여전히 방생 사이즈 벵에돔이다.
와,
뚱뚱한 돼지 벵에돔.
이야.
낚시꾼이 자주 하는 놓친 고기 얘기를 했다.
이것도 큰데? 훨씬 더 컸다고? 놓친 거는? 처음에 아주 그냥,
이게 훨씬 컸는데 이 동네에 무슨 저런 고기가 있나? 고프로로 찍혀가지고 또 작게 보일라. 이놈의 길이는 27cm이다. 길이는 27이네. 27.5.
음,
오늘은 그냥 회다. 손질을 하고 돔답게 배, 등, 등, 배 순으로 포를 떴다. 요즘 갈비뼈가 잘 떠진다. 껍질을 벗겼다.
껍질 벗겨서?
이래도 먹어보고 저래도 먹어. 기름기가 좌잘이다. 편집 중인 지금 다시 먹고 싶어진다. 기름져. 먹을 도마에 놓고 썰었다.
회맛은 계절에 따라 너무 달라진다. 이게 벵에돔이라니.
야, 진짜 기름기다. 먹자. 큰 거 놓쳐가지고. 진짜 컸어, 그거는. 와. 아빠 능성한 줄 알았어, 그게. 자.
소주가 없으면 회를 낭비하는 것 같다.
기름지더라, 이게.
잡아봤으면.
내일 가볼래? 내일 가면 벵에돔 잡을 수 있어.
보기가 그렇듯이 맛도 너무 좋았다.
근데 어떡하지?
맛있다. 팡팡하지.
혼자 즐거운 낚시했던 이야기도 하고
오전에 빨리 갔었어야 했는데 가자마자 잘 되더라고.
빨라지는 젓가락질.
아, 빨간. 초밥 먹어봐.
아, 맞다! 그거 못 먹어봤다.
기름지니까.
기름지니까 훨씬 맛있다.
엄마, 오늘 일요일이야, 토요일이야?
토요일.
우와, 다행이다.
다음날 다같이 왔다.
어때? 맛있어? 유부초밥 맛있어? 주먹밥이 맛있어?
전날 같지는 않았다.
올라왔어.